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죠? 하늘이 파래. Hi guys! 안녕하세요, 레레입니다. 여기는 삼척인데요. 삼척이라기보단 태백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오다 보니까 막 제가 아는 곳, 가봤던 곳이 막 지나가더라고요. 운탄고도 프로젝트 두 번째 삼척입니다. 우선 접수를 해볼게요. 이야, 날씨 진짜 좋다. 안녕, TP. <laughs> 아저씨 혼자 오셨어요?
네,
아저씨 혼자 왔어요? <laughs> 저 음악 누구야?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그 표정은.
얘기 안 해요?
얘기했잖아 내가.
공유를 해주셨어.
아, 왜 싸우고 그래요? 사람이 왔는데 왜 싸우고 그래? 아니 나 왔다고. 나는 접수도 안 해줘.
접수 하실 거예요?
성함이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하실 거예요. 안 해! 아니, 행사도 무료로 하시면서 뭐 이렇게 매번 챙겨주셔. 고맙게. 접수를 했습니다. 저한테만 저러시는 거고 다른 분들한테는 친절하세요. 네. 아, 이제 출발할 때 다 됐구나.
저희가 이 길이 탄광 지역을 재활용해서 관광자원으로 발전시키기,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미션을 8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광고, 너 이제 나 기억 못해?
할 거예요.
나 기억해?
저희 스태프들이 각 한 조씩 수입을 해서 스태프분에게 합격을 받은
이게 가능해? 잠깐만.
김지혜, 김대영. 지혜, 김대영, 이은혜, 오진곤.
이게 되네?
의지가 있으면 된다니까.
대박! 출발했습니다. 네. 아니, 저는 저런 게임하면은 울렁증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그것도 그렇고 저 때문에 텐트 주신다는데, 어? 상품이 크다는데 그냥 원망 듣기 싫어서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메뚜기로 분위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가 사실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프로그램들을 좀 준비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조별로 움직이면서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이런 것도 재밌네. 그래서 나 여기서 무슨 미션 있는 줄 알았어.
CCTV 녹화 중이에요.
도계역이다. 딱 랜드마크가 되는 거기서 미션을 <laughs> 첫 번째 미션은 제기차기, 두 번째 미션은 제기차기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이런 거 준비하는 거 손 많이 가는데. 하나 줘봐. 또 내가 이거 어? 오! 백패커는 배낭을 메고 해야죠. 그죠?
진짜 못해.
아니야, 아니야.
나보다 못하네. 나 세 개를 하는데 내가. 에헤이.
에헤이.
둘.
몇 개 하는 거야?
10개.
팀으로 10개?
아니, 제일 잘하는 사람 한 명만 10개 하면 돼.
한 명?
어, 저 중에 한 명.
아, 이거 10개 못 할 것 같은데?
자기 원 중에서 자기가
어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오! 우와! 야, 대박!
우와! 우와!
야, 그만해!
17개! 우와!
<laughs> 야, 도계역 금수탕.
아, 7길이죠? 7길. 그러면 두 개요?
어?
망했다.
<laughs> 쑥 넣고, 쑥 넣고, 쾅.
여기? 하나, 둘.
잘 찍어, 잘 찍어. 봐요. 오! 잘 찍으셨어. 이거 어디를? 저기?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단골이 됐으면 좋겠다.
단골이 됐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학생. 뭐 미션을 열심히 하시네, 이조. <laughs>
우리 여기
자, 거울 안으로 들어오세요. 둘, 셋. 하나, 둘, 셋.
재밌죠? 이렇게 하면. 근데 저분들 이제 뭐 다들 처음 보는 분들이에요. 뭐 물론 친구랑 오신 분도 계시지만. 여기 동네가 까막 동네? 뭔가 정겹다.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리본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예전에 그 석탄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만들었던 동네래요. 삼척인데 태백 옆에 있는. 근데 이제 석탄은 이제 더 이상 생산을 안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막 버려지지 않고. 네. 왠지 저 미션 힘들 것 같습니다. 저기서 이제 미션하고 계시는데 동네가 진짜. 우와, 잘한다 여기.
오마야 오마야 돌아라. 아유. 까비 까비.
3조 도전!
아니, 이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힘들라고 넣은 미션이에요.
어? 코스가 쉽다고. <laughs>
바닥까지 쳐주세요. 바닥까지. 팔 내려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좋아.
빨리 입장을 빨리 하셔야 앞 사람이 안 힘들어요.
안 될 것 같아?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짚었어?
됐다, 됐다, 됐다.
짚어서 만세를 불러라. 불러서 불러서 맑아거라.
오? 재밌는데? 오! 아, 맞네. 여기 까막동네. 네, 까막동네라고 합니다. 여기가 예전에 그 석탄 산업이 호황일 때 지어진 이름이겠죠? 성공하는 팀이 있네. 아, 그래도 성공을 하시네. 왜 빵 터지셨어요?
회복이 안 돼.
아, 회복이 안 돼요? 아니, 당연한 거예요.
빨리 맥주를 먹어야 되겠다.
<laughs> 이게 문화재야? 아, 이게 금수탑이구나. 오, 여긴가 보다. 왜 안 가? 뭐 해야 돼, 여기?
컨셉 사진을 찍을 거예요. 이제 컨셉 사진은 자기 마음, 조 마음대로 이렇게도 되고, 이건 예시.
미션을 진심으로 다들 하고 계십니다. <laughs> 여기 길이 까막동네는 7명. 근데 여기 조용해야 될 것 같아요. 석탄공사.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니까 활기찬 분위기인데 적막하겠네. 미션이 있거든요? 다들 진심이죠. 미션을 너무 열심히 하죠. <laughs> 세월의 흔적이 막. 네. 근데 여기가 운탄고도길 코스 중에 하나인가? 뭐 이렇게 만드신 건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우와, 감나무다. 여기는 운탄고도 7길이 아닐 거야. 7길일 리가 없어. 이 계단이 아니라고 해줘. 화이팅! 화이팅! <laughs> 와, 이야, 저건 뭐예요?
무당집. 이래요. <laughs> 저도 물어봤어요.
진짜요?
길은 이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가 운탄고도 7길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왜냐면 여기는 추가시키려고 해요.
아, 진짜?
지금 운탄고도 길에서. 그래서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원래 없었던 거죠.
그래서 뺀 거야 지금.
근데 이게 뭐예요?
얼음 사왔어요.
오, 뭘 이렇게 많이 줘 또?
센스. 센스, 센스. 개인 센스.
뭘 이렇게 계속.
사비, 사비. 꼭 얘기해줘요.
사비. 여기 자막 사비. 이분 사비. 사비.
근데 그냥 하면 너무 쉽잖아요? 코끼리 코를 세 바퀴 돌고
아, 이거는 좀
한 발로 요요 세 번.
오, 이야,
올라와.
오,
좀, 이야.
둘, 셋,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잘하시는데 생각보다?
뭐야?
이게 정상인 건가?
뭐야, 너무 시시한데 미션? 아,
아버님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닙니다.
<laughs> 뭐야? 여기가 이번 주에 오픈을 한 공원이래요. 그리고 오늘 걸었던 코스가 운탄고도 7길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그냥 직선으로 찻길 따라가는 건데 이렇게 마을 쇽쇽쇽 가면 훨씬 더 재밌겠죠? 야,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여기. 오, 여기가 길이었구나. 여기가 나는 그냥 철로를 왜 가지 이랬는데.
큰일 났네. 오른쪽에서 그거 위에 거.
아, 나버렸어.
이야.
제구가 좋은데.
오.
손이 커야 돼.
아. 12?
12살.
끝내자. 야, 끝났어.
마지막인데.
에이. 이야. 맛있게 드세요.
저희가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역시 국수는 진리다. 어이구 망고, 어이구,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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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이렇게 빨라?
이게 돌을 밟으니까 아파가지고 여기만 딱 밟고 있어요.
아, 지금 야, 머리 쓰네 이게.
옳지.
아이고, 잘한다. 우와. 여기를 지나간대요. 여기 가도 돼? 여기 기차가 이제 오늘은 더 이상 안 다녀서 가도 된대요. 오, 분위기 있는데요? 아이고.
오, 친절한 레메씨. 오, 오, 오. <laughs> 아. <laughs> 이게 두 개 조가 합쳐져 있는지는 몰랐지. <laughs> 오, 감사합니다.
여기 길을 진짜 이쁘다. 근데 원래 저기 운탄고도는 정선 쪽만 유명하잖아.
그쵸, 부안.
근데 이쪽은 사실 올 일이 없단 말이야, 삼척은 아예.
저도 삼척은 처음이에요?
근데 완전 처음이지.
완전 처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재밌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누가 보면 뭐 한 20km 걸은 줄 알겠어.
완주했다!
뭐 완주야, 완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솔직히 미션 하나도 안 했으면은 뭐 한 시간이 올 거를.
와, 오늘 찢었다.
와,
아. 하얗게 불태웠다. 와, 하얗게 불태웠다. 아, 다리가 휴족 시간 해야겠다. 도착해서. <laughs> 아.
이상해. <laughs> 점점 여기 스텝이 이상해져. <laughs> 야, 너 왜 남의 집 가가지고 기웃거려? 망고. 망고. 망고.
형 싫어하는데?
나 싫어해. 자주 보는데 나를 싫어해. 너를 더 좋아한다. 너 털난 사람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부시럭 지금 부시럭 소리 나서 그래.
아, 망고 때문에 수염을 길리든가 해야지. New tent. 금방 어둑어둑해졌네요. 그죠? 아, 5시 반이구나. 사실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중간에 미션도 하고 국수도 먹고 하느라고 시간이 걸렸습니다. 전 그러면 텐트 안에 정리할게요. 야, 훌륭하지 않냐 진짜? 저게 10만원 초반이면? 훌륭하다고 좀 해줘봐 이씨. 아. 그렇지 망고야. 훌륭하지? 난 우선 지금 드론을 빨리 띄워야 되겠다.
이제 춥구나. 11월 1일 딱 되니까 진짜 춥네. 와, 밥 주신다. 굿즈. 와, 웬일로 줘요, 저는?
찍고 있어서요.
아, 카메라를 늘 찍고 있어야 되겠다.
동선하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따뜻해. 아, 따뜻해. 너 이거 네 밥 아니잖아, TP야. <laughs> 아니, 근데 국수 준 지 얼마나 지났다고 또 밥을 줘.
근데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맵기네요, 이게.
근데 맛있죠?
네, 이거 맛있지?
제가 대표로 멘트를 이렇게 계속 하고 있고요.
저번 주에 계셨던 분들이 또 계시는지 몰라서 같은 레퍼토리를 준비했는데 괜찮으실까요?
비주얼은 일식 요리사야 지금.
사진 공유해 주세요.
예, 단톡방에 올릴게요.
이거 아까 그 밥이네요.
근데 언제 먹어도 돼요?
지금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럴 것 같았어.
아직이요, 아직. 언제 먹어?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right now.
저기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카메라에. 와. <laughs> 자, 이제 드시죠.
예. 잘 먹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찍으면 안 될까요?
네, 인스타 그 부메랑 하실 건가요?
아니, 저 인스타 진짜 6년 만에 비공개 지금 풀어가지고.
아, 네. 아, 네.
단톡방에 올려요.
짠. 이게 아까 사온 거예요?
네. 아까 거의 정육점에서 산 거.
그 돼지 목걸이 공주님 집에서.
고기 맛있어요.
다 생이네.
이 영수증은 따로 빼놨다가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
그죠?
저희 거기다 냈는데.
아니. 아니, 다 생이잖아.
벽에 붙여놔서 이렇게.
아니요. 처음 만났어. 아,
아.
그것도 괜찮다.
우리는 아직 공연 안 했는데 왜 4시야?
밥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따 받아갈게요. 그거 손이 없어. 아, 왜?
바나나랑 돌빵입니다.
패딩. 아, 이거 새 패딩인데. 아, 이 드론. 아, 드론도 망가졌네. 고개를 에익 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괜찮아, 흘러도 돼. 괜찮아. 아, 역시 남이 내려주는 커피 맛이 최고다. 오, 오늘은 샌드위치가 다른 메뉴에.
먹고 있어요.
이쪽 지역 업체들 커피, 이쪽 지역 그 도시락도 다 어제 이쪽 지역에서 만든 거거든. 그런 취지가 되게 좋은 것 같아.
행사 참 좋은 것 같아. 뭐 커피에 또 지역성 묻어나는 거 보고서.
그치. <laughs> 이분들은 집에 가실 생각들이 없나 봐.
가야죠. 저희도 일해야 되는데.
되게 뭔가 <laughs> 말투가. 9시 반. 오, 20대예요?
네.
우와, 여러분들 20대 구독자가 있어요, 제가. 우와, 대박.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또 선물 또 푸짐하게, 또 많이 푸짐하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아, 뭐야, 또 받아! 아, 지겨워.
버리고 오셨다고 말차 사러 갔다 못 샀어요.
<laughs>
오! <laughs> 너야?
자, 2조 조장님, 3조 조장님.
MVP 너야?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MVP 두 분의 후보가 있는데 어떤 경합을 할 것 같아요?
여기 있네, 여기.
시작해요 아니면은
자, 이제 괜찮아. 이조만. 자, 베스트 팀워크상 두구두구두구두구 2조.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와, 1대0. 1대1.
아, 카메라도 망가졌어요. 아까 세워놨는데 바람에 넘어가가지고 드론, 카메라, 패딩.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이상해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너 길을 안 해?
<laughs> 행사 끝났습니다. 운탄고도 파일럿 프로젝트죠. 장거리 하이킹 영월에 이어서 삼척까지 파일럿 행사가 무사히 끝났고요. 정선에서 이제 한 번 더 남았는데 시간을 두고 12월쯤에 진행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참석할 예정이니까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제가 이 행사를 참가하면서 들었던 그런 게 생각이 있는데 그건 도착을 해서 <laughs> 속상해. 근데 길은 가을이라서 좋네요.
중지한
근데 얼굴 진짜 아, 도착! <laughs> 점심 맛있게 먹고 바람이 너무 분다. 스태프분들이랑 인사하고 가려고요. 재밌었습니다. 네, 역시 멤버들을 잘 만나면은 항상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만나뵌 분들이 너무 텐션이 좋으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이게 그 지역분들이 백패커들이 오는 걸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디서 왔어요? 막 이렇게 뭔가 마을에 활기도 생기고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행사의 특징이 예전부터 그랬지만 주시는 밥, 광부의 도시락, 샌드위치 뭐 이런 것들이 이 지역 분들이 하시는 거를 이제 구매해서 참가자분들께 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 혼자 하고 있는 캠페인이라고 하기엔 좀 과하고, 이렇게 백패킹으로 오면은 이 지역의 음식을 사 먹고 이렇게 하는 걸 항상 해오고 있는데 그런 거로 봤을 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1박 2일 즐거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버! <laughs> 아이, 패딩, 카메라, 드론. 아,
레베님 더 뒤에서 오셔야
더 뒤에서 우리 얘기하고.
알았어요.
<laughs> 이제 콘티 짜줘. 아, 제가 할게요. 제가 먼저 하면 다 같이 한 다음에
저 갈게요.
레메 bye guys.
창피해. <laughs>